사랑하는 카나다광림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나님께서 또 우리들에게 새로운 한 주를 허락하셨습니다. 이 새로운 한 주를 통하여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정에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하심이 함께하시며 참된 평강과 평안을 누리시는 한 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사무엘상 십육 장에서 십팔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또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결정하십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하나님이 결정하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나아갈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귀한 깨달음의 은혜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모두 다 자기의 기준에서 자신의 마음에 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계시는 성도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이 여러분의 마음에 드는 사람입니까? 이렇게 마음에 드는 사람들을 이야기할 때에 어떤 분들은 마음에 들고 어떤 분들은 마음에 들지 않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사람의 마음에 든다라는 것은 각자 자기 기준에서 결정되어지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십육 장의 말씀에서도 바로 그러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준에서 마음에 드는 사람, 하나님의 기준에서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울과 다윗의 이야기입니다. 사울은 이제 더 이상 하나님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무엘 선지자를 통하여서 새로운 왕을 세우시기를 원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준이 나오는데 하나님의 기준이 십육 장 칠 절에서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제 외모에 대해서 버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보는 기준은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다고 말씀하시면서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께서는 중심을 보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마음에 드는 사람을 결정하는 기준은 바로 그 사람의 중심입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중심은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께로 향해 있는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온전히 하나님에게로 향해 있는 사람과 온전히 하나님에게로 향하지 않는 사람의 차이점이 또 십육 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십육 장 십사 절에 보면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사울은 하나님에게 마음이 온전하지 못하여 그 여호와의 영이 떠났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앞절 십삼 절에 보면은 다윗이 사무엘을 통하여 기름 부음을 받을 때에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온전한 마음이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으며 하나님께 마음이 떠난 사람에게는 여호와의 영이 떠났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사울과 다윗은 하나님에게 합한 자와 합하지 않은 자의 모습이 어떠한가에 대해서 대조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온전히 하나님을 어, 믿고 따르고 있는지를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여호와의 영이 우리가 함께한다라는 것을 믿고 있지만, 그렇지만 사울처럼 자신의 생각으로 가고 있는 건 아닌지, 아니면 다윗처럼 정말 우리의 모든 중심이 하나님께로 향해져 있는지를 한 번 더 점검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십칠 장에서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준비된 자를 사용하신다라는 것에 대해서 참 많이 들었습니다. 저도 예전에 이 말씀에 대해서 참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준비된 자를 사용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고 성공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 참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정말 공부를 열심히 잘해서 또는 성공을 거두고 있는 그 사람을 통하여서 꼭 사용하시냐라는 겁니다. 이러한 질문에 많은 고민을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사십칠 절 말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골리앗과의 전쟁에서, 싸움에서 칼과 창이 아니면 이길 수가 없는 전쟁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다윗은 칼과 창을 잘 써서 지금 이 골리앗을 이기는 장면의 주인공으로 설 수 있느냐라는 질문을 던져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사십육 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이 넘기신다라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사십육 절 마지막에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손에 넘기셨다라는 것은 하나님 여호와의 놀라운 능력을 나타내기 위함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골리앗 앞에서 그가 칼과 창을 잘 쓰는 용사이기 때문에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능치 못할 일이 없다라는 것에 중심을 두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물론 다윗이 물맷돌을 잘 던졌고 그리고 사자와 곰과 싸웠다라는 이야기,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준비가 있었기 때문에 골리앗을 무찌를 수 있게 하나님이 쓰셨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이 목동으로서 훌륭한 역할이 뛰어났기 때문에 그를 사용하셨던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있었기 때문에 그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있는 다윗이 가진 능력이 목동으로서 사자를 지켜내, 사자 앞에서 양떼를 지켜내고 곰 앞에서 양떼를 지켜내었기 때문에 그 모습을 사용하셨다라는 것으로 우리는 해석을 해야 되는 겁니다. 즉, 다윗과 같이 믿음이, 온전한 믿음이 전제될 때에 나의 삶 속에서의 그 열심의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약할 때 강한 되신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의 강점으로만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강점이든 약점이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행하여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상황에 맞게 사용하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다윗의 재능이 전혀 무관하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러나 그가 여호와 앞에서 온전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 놀라운 능력을 나타낼 수 있었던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것을 결정하시는 것이지 우리가 열심히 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결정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해 열심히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결정하여 사용하신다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십팔 장의 내용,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윗과 요나단의 이야기입니다. 이 다윗과 요나단의 이야기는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어떠한 교제를 가지며 살아가야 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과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였다라고 일 절에서, 십팔 장 일 절에서 말씀합니다. 그리고 사 절에서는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신분을 뛰어넘어 하나님 안에서 하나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것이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보여야 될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 임하고 있는 그 다윗이 사울이 보내는 것마다 지혜롭게 행하여 사울의 신하들도 합당히 여겼다라고 얘기 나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이 나옵니다. 하지만 사울이 하나님의 영이 떠난 그 사울이 이 다윗을 질투하게 되는 장면이 이제 육 절 이하로 나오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질투했느냐? 자신의 딸 미갈을 과부로 만들어서까지 다윗을 죽이겠다라는 그러한 시기심이 불타올랐던 사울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떠난 사울에게 나타나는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 떠난 사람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자기 생각대로 움직일 때에 이 시기심, 이 질투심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상황을 역전시켜서 그 딸 미갈이 더욱 그 다윗을 사랑하였다라고 이십팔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더욱더 지혜롭게 행하고 그 이름이 더욱더 귀하게, 심히 귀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사람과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지 않는 사람이 비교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며 사용하시는 것을 결정하고 계시며 하나님께서 놓은 사람이 어떻게 되는지를 자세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 말씀 안에서 여호와 영이 온전히 임하는 사람으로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결정하시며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라는 것을 잊지 말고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으로서 하나님의 결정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